여러분, 혹시 정년 없는 고액 연봉이라는 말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? 혹시 에이, 설마 하시나요? 오늘은 그런 설마를 현실로 만들어줄 기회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바로 삼성생명 GFC에 대한 이야기인데요. 삼성생명 GFC, 즉 Group Financial Consultant는요, 쉽게 말해 기업의 재무주치의 같은 존재입니다. 중소, 중견기업 CEO분들을 만나서 기업의 재무 상황을 꼼꼼히 진단하고 혹시 모를 경영 리스크를 콕 집어내서 정확히 처방한 후 맞춤 솔루션을 제공하는 일을 하죠. 마치 명탐정처럼 문제점을 찾아내고 해결하는 짜릿함, 상상되시나요? 에이, 나는 보험 잘 모르는데 하시는 분들 걱정 마세요. 삼성생명에서는 GFC 분들을 위해 체계적인 교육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거든요. 24개월 동안 평균 교육 기간을 거치면서 전문가로 거듭날 수 있도록 아낌없이 지원해드립니다. GFC의 주요 업무는 퇴직연금, 기업보험, 재무 컨설팅 등 아주 다양합니다. CEO 플랜을 통해 경영 리스크를 방어하고 상속이나 증여 관련 재무 설계까지 도와드리죠. 종업원과 가족들의 보장 자산 컨설팅까지 책임지는 기업보험 전문가로서 활약하게 됩니다. 어때요? 이 정도면 정말 믿음직한 해결사 같지 않나요? 그래서 돈은 얼마나 버는데? 가장 궁금해하실 연봉. GFC는 실적에 따라 소득의 편차가 있을 수는 있지만 스스로 노력하는 만큼 정말 억소리 나는 연봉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꿈이 현실이 되는 순간이죠. 게다가 삼성생명에서는 GFC 분들을 위해 다양한 활동 지원 제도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자녀 학자금, FC포인트, 명절 선물, 보험 지원, 교육비 지원, 경조비 지원 등 정말 빵빵한 복리후생을 누릴 수 있다는 거죠. 이 정도면 일할 맛 제대로 나겠죠? 현재 포화된 개인보험 시장과는 달리 기업보험 시장은 아직도 개척 중인 블루오션입니다. GFC 시장 진입률이 약 20%에 불과하다는 것은 그만큼 성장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는 뜻이겠죠? 정년 없이 고액 연봉에 도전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삼성생명 GFC에 합류하세요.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. 로또도 사셔야 당첨 확률이 있는 것입니다. 지금 바로 문의 주세요. 여러분의 성공적인 미래를 응원합니다. 이상 안용현 GFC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